신나고 재미있는 동화의 나라, 오목단지 속으로 떠나는 여행. 엄마가 들려주는 따뜻한 이야기, 종알종알 제잘제잘 이야기 세상.
친구들, 며칠 전엔 함박눈이 아주 예쁘게 펑펑 내렸어요. 춥다고 집안에만 웅크려 있지 말고 겨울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 그리고 친구들의 띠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오늘은 12띠 동물이 어떻게 정해졌는지 재미있는 오목단지 이야기 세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느 날 옥황상제님은 세상 동물들에게 말했어.
세상 모든 동물들은 듣거라. 모든 사람들이 평안하고 근심 걱정 없이 살게 하고자 하나 이내 몸은 하나니 너희들 중 12대표를 뽑아 사람들을 지키게 할 것이니라. 그럼 각 동물들은 대표가 될 만한 어떤 재주를 가졌는지 모두 말해보아라.
이 말을 듣고 있던 동물들은 저마다 한마디씩 했어. 먼저 쥐가 쪼르르 달려왔지. 부지런하면 제가 최고예요. 사람들은 저처럼 부지런해야 해요. 그래야 배불리 먹고 살 수 있으니까요. 쥐의 뒤질세라 소도 성큼성큼 걸어왔어.
아무리 부지런해도 성실함과 힘이 없다면 제대로 일을 할 수 없잖아요. 사람들은 황소처럼 성실성과 굳센 힘을 길러야 해요.
그때 호랑이가 으르렁대며 달려와 우렁차게 말했어.
힘만 세면 뭐합니까? 험한 세상을 살아가려면 저처럼 용감해야 한다고요. 우리 호랑이들은 두려움을 모른답니다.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오며 말했어.
용감하면 다인가요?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알아야지요. 아니면 늘 싸움만 하게 될걸요? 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고요.
이번에는 용신과 뱀신이 말했어. 저는 어떤 일에 매달리면 끝까지 이를 관철시키는 돌파력과 결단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처럼 끈기와 참을성을 길러야 해요. 무슨 일이든 참을성과 끈기가 있어야 이룰 수 있으니까요. 그때 따그닥따그닥 말이 달려왔어. 하지만 언제까지나 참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사람들은 저처럼 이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알아야 해요. 그러면 째째하게 다투지 않을 거예요. 순한 양이 가만가만 걸어오며 말했어.
세상이 아무리 넓다 해도 사람의 욕심을 다 채울 수가 없어요. 가끔은 저처럼 모든 걸 포용해 줄 수 있는 양보도 필요하답니다.
뒤이어 원숭이가 촐랑대며 뛰어왔어.
<laughs> 뭐니 뭐니 해도 저처럼 꾀와 재주가 있어야 해요. 그래야 편하게 살 수 있을 테니까요.
그때 뒤뚱거리며 닭이 걸어왔어. 재주만 많으면 다예요. 사람들은 정해진 시간에 따라 살아야 해요. 일어날 때와 잠들 때, 놀 때와 일할 때를 알아야 하지요. 그러니까 제가 꼭 필요하답니다. 그때 개가 헐레벌떡 달려오며 말했어.
시간보다 중요한 건 믿음이에요. 서로서로 믿고 따르면 모두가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저에게는 강한 믿음과 신뢰가 있답니다.
느릿느릿 돼지도 걸어와 말했어.
다 좋아요. 하지만 너무 서두르면 일을 망치기 쉬워요. 저처럼 느긋한 마음으로 살아야 행복해질 수 있어요.
잠시 후 고양이, 곰, 염소, 세상 모든 동물들이 모여들어 옥황상제님께 앞다투어 자신의 재주를 말하며 동물들의 대표가 되겠다고 아우성쳤어.
어허, 이래서야 동물의 대표를 어찌 뽑는단 말이냐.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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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그래, 그러면 되겠구나. 세상 모든 동물들은 듣거라. 음력 1월 1일 달리기 시합을 해서 하늘나라에 먼저 도착한 순서대로 12마리를 뽑을 테니 다들 최선을 다하도록 하여라.
드디어 음력 1월 1일 아침이 되었어. 숲속 모든 동물들은 출발선에 모였단다.
하나, 둘, 하나, 둘. 모두 준비 운동 끝났나요? 그럼 지금부터 세상 사람들을 한 해 한 해 지켜줄 12띠 동물 친구들을 뽑는 달리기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동물들은 모두 열심히 달리기 시작했어. 막 달리기를 시작하는데 꽤 많은 쥐가 소 위에 몰래 올라탔어. 동물 친구들은 하나 둘 하나 둘 달리고 또 달렸어. 빠른 말은 달리기 하다 덤벙거려 뒤처졌고 날쌘 호랑이는 잘난 척만 하다 넘어지고 말았어. 까불까불 원숭이는 친구들을 놀리다가 꽈당 엉덩방아를 찧었지 뭐야. 1등을 하던 용은 세상 구경을 하다 1등을 놓치고 말았단다. 잠 많은 먹보돼지는 깜빡 잠이 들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달렸어. 서로 1등을 하겠다고 다투던 늑대와 사자는 서로 뒤엉켜 싸우기도 했어. 과연 어떤 동물 친구들이 세상을 지키는 12동물 안에 뽑혔을까? 과연 어떤 동물 친구가 달리기에서 1등을 했을까?
힘세고 성실한 소가 1등으로 하늘나라에 도착했지만 소등에 숨어있던 꽤 많은 쥐가 얼른 뛰어가 옥황상제님께 먼저 인사를 드렸어.
조그만 쥐가 정말 빠르구나. 너는 인간 세상을 처음으로 다스리게 될 것이니라. 다음으로 들어온 소도 아주 훌륭하구나. 듣거라. 자, 축, 임, 묘, 쥐, 소, 호랑이, 토끼는 소중한 인간 세상을 지키는 12지신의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신이니라.
5등은 용, 6등은 뱀, 7등은 말, 8등은 양이었어.
지금 들어온 동물들 진, 사, 오, 미, 용, 뱀, 말, 양도 세상 사람들을 해마다 아무 탈 없이 평안하게 지켜야 하느니라.
9등은 원숭이, 10등은 닭, 11등은 개, 12등은 돼지가 되었어.
자, 12대표 동물이 된 걸 축하한다. 달리기에서 들어온 순서대로 1년씩 돌아가며 이 땅을 지키도록 하여라.
12동물은 1년씩 번갈아가며 땅과 세상 사람들을 지켜주었대. 쥐 다음 소, 소 다음 호랑이, 호랑이 다음 토끼, 토끼 다음 용, 용 다음 뱀, 뱀 다음 말, 말 다음 양, 양 다음 원숭이, 원숭이 다음 닭, 닭 다음 개, 개 다음 마지막으로 돼지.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쥐가 세상을 지키게 되었어. 그리고 각 동물이 지키는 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각 동물의 띠를 가지게 되었대. 아하, 내가 지키는 해에 태어난 아이들은 소띠란 말이구나. 2021년은 내 해였는데 이리 지나다니 너무 아쉽구나. 호랑아, 호랑아.
어흥, 나 불렀어?
2022년은 호랑이 네가 이 땅과 세상 사람들을 지키는 한 해잖아. 잘 부탁해.
알았어, 알았어. 걱정일랑 말고 얼른 떠날 준비나 해. 2022년 새해에 태어나는 친구들은 모두 내 띠를 갖게 될 거야. 용감하고 씩씩한 호랑이띠 친구들, 아자아자 파이팅! 검은 호랑이의 임인년 빠셔! 친구들, 12지신 12띠가 생겨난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은 엄마, 아빠, 그리고 친구들의 띠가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새해에도 하늘만큼 땅만큼 복 많이 받고 행복하세요.